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채권시장의 뉴스를 정확하고 디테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난달 채권시장부터 알아봐야겠죠. 월초 코로나 확산 때문에 글로벌 경기 부양 기대감이 지속되었었는데요. 미 연준이 오십 비피를 긴급하게 인하하면서 미국 금리가 뚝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뉴스에 대문짝만하게 나왔으니 여기까지 모두 알겠지? 국내 금리는 한은이 통화정책에 신중한 입장을 보이면서 인하 기대감이 후퇴하였는데요. 하지만 연준은 추가적으로 백 비피 금리 인하 단행! 아따 화끈하다잉! 덕분에 글로벌 주가와 유가 등도 함께 폭락되면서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은 엄청 커졌죠. 덕분에 원화 가치도 떨어지고 국내 주식과 채권이 동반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러자 한국은행도 임시금융통화위원회를 개최해서 기준금리 오십 비피를 인하했습니다. 물론 이미 모든 사람들은 다 떨어질 것이라 생각해서 금리 하락폭은 생각보다 미비했지만 말입니다. 코로나와 사우디, 러시아 유가 전쟁으로 글로벌 금융시장 불안이 계속되자 달러 유동성이 고갈돼서 국내 채권은 물론이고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는 미국 국채도 매도세가 증가했죠. 그래서 금리는 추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단기 금리는 기준금리와 손잡고 월중 이십 비피 내외로 상하단이 형성되었지만 국고채 십 년물은 변동성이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당국에서 내놓는 채권시장 안정펀드, 알피 매입 확대 등의 대책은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요? 형아가 먼저 딱 한마디만 할게. 실제 시장은 보이는 지표보다 더 안 좋다. 당국의 대책 이후에도 회사채 수요 예측 연기, 미매각, 크레딧물 거래 고갈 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거래 자체가 부진해서 크레딧 스프레드가 실제 시장을 정확하게 반영하지 못하고 있죠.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채권 안정펀드는 금융권 자본 출자로 대부분 은행채를 편입했지만 이번 회사채 신용경색에도 민간 금융권 자본이 적극적으로 대응할지는 미지수입니다. 외인의 채권 수급과 엠엠에프 잔고는 아직까진 큰 문제는 없지만 사월에 추가 주가 하락으로 마진콜이 재확대되고 씨피 매도로 이어진다면 추가 대책이 필요할 것입니다. 너는 이미 다 계획이 있는 거지? 미국은 연준이 국채와 엠비에스 무제한 매입과 이조 달러 규모의 재정정책이 나오면서 신용 스프레드 추가 확대는 멈춘 상황인데요. 이건 약간 부럽더라이. 한국은 사월에 회사채 씨피 전단채 만기가 오십 조를 넘는 상황이라 변곡점을 가늠하기는 아직 시기상조입니다. 한국은행은 알피 매입을 확대하고 미국과 통화스왑 체결 등 대책을 내놓고 있지만 둘 다 일시적으로 유동성을 개선해주는 데 그치는 정책이고 자산을 매입해서 통화량을 영구적으로 늘리는 대책은 아니라는 점에서 미국식 양적 완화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쯤 채권금리가 다시 하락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글로벌 위험자산 선호가 다시 시작돼야겠지. 작년부터 국고채와 미국채 금리 차이는 많이 벌어진 상황인데요. 글로벌 위험자산 선호와 관련해서 대한민국 씨디에스 레벨이 안정화되는지, 글로벌 달러 유동성 관련해서 basis swap 레벨이 우선적으로 정상화되는지 등을 확인해봐야겠습니다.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자, 그럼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코로나가 없어지길 기도하며 다음 달에 만나요.